전 요거 보고 가고 있어요. 아래쪽에 있는 비술사 여기 오셔가지고 네, 물약을 연금술사구나, 비술사가 아니고 연금술사한테 오셔가지고 여기서 물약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보아하니 황무지에서
요거 클릭만 하면 업그레이드가 돼요. 클릭 됐죠? 그리고 이거는 못 먹네, 못 사네. 이렇게 갑시다. 탭 누르고 맵 보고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누르면 돼요. 마우스 우클릭 하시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3개 단계 조각상이라고 있어요. 3개 단계 조각상 맵 보시면 여기입니다. 회오리처럼 생겼는데 여기 오시면은 난이도 변경이 가능해요. 여기서 모험가, 저희 베테랑 여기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베테랑으로 저는 계속 진행할게요. 베테랑으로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저한테 안 들렸으면 진짜 사고 날 뻔했어요.
그 고통을 기꺼이 받아들여
형님들 탭 눌러가지고 이거 받으세요. 탭 누르시고 이제 지도 위에 마우스를 올린 다음에 W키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거 뜨거든요.
육신의 보도야 한다.
망명. 이거 망명 받으셔야 됩니다. 스킬 포인트 2개나 주니까 이거 받으시고 물약 용량도 하나 늘어날 수 있어요. 탭 누르신 다음에 이거를 아무데나 놓으면 W가 안 눌려져요. 그러니까는 꼭 맵 위에 올려가지고 W 요거 받으시면 됩니다.
거래하겠습니다.
거기에서 볼 수 있는 거구나. 여기 일단 도착했으니까 메인 퀘스트 가기 전에 얘네들 말 한번 걸어줄게요. 여기는 마을에 서브퀘가 다 가까운 데에 있어가지고 말만 걸어주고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걸어주면은 가까운 데 있는 거는 진행하다가 아다리 맞으면은 바로 또 경험치 추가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진행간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설정에서 저거 키셔야 됩니다. 게임 플레이 요거 있죠. 세부 정보 비교하고 세부 정보 이거 키시면은 좀 더 면밀하게 확인이 가능해요. 아이템 Shift 한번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Alt키로 바꿔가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걸로 확인하시면 좋아요. 미친 기록 보관소 클리어했습니다. 이 눌러서 위상해제했습니다. 힘의 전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확인은 안 되네. 요런 괴짝이 이제 은화는 마을에 그 누구야 이거 조용한 괴짝 이런 거 나오면은 키오바샤드에서 아래쪽에 gambler 쟤한테 가면 되죠.
잠겨있어.
키오바샤드에서 아래쪽에 있는 물음표 상인 얘한테 가가지고 열쇠를 사면 되는데 열쇠가 제일 밑에 있어요. 속삭이는 열쇠 사가지고 가면 되고, 은화 같은 경우에는 필드를 뛰다 보면은 빨간색 원이 있어요. 약간 다홍색 원인데 그거를 클리어하면은 주기도 합니다. 뭐 이런 서브퀘스트 보상으로 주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 획득하셔가지고 속삭이는 열쇠는 한 3개 정도씩은 구비를 해가지고 들고 다니시면 좋아요.
저는 꾸미기가 여기서 가능하다 그랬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우와. 됐다. 마을에서 꾸미기 들어오셔가지고요. 아이템 들어가셔가지고 오른쪽에 요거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 들어와 있습니다. 늑대 가방. 보이시죠, 여기? 자고 있어. 잠자고 있구만. 형님들 이거 생겼습니다. 그 탭 누르시고 그 지도 아무데나 올려놓은 다음에 W 누르시면은 이거 있죠. 첫 번째 거 조각난 봉우리. 우리가 여기서만 받았었는데 이제 두 번째 것도 열렸네요. 스코스랜. 스코스글랜 누르셔가지고 이거 보통 또 받으실 수 있어요. 교수의 덩쿨 만들려면은 뭐가 필요하지? 오, 그러네. 만들 수가 또 있네요. 레더마인, 따끔딸기, 마른병 그늘. 마른병 그늘을 5개 써가지고 교수대 덩쿨을 만들고요.
오, 완벽한 균형이군요.
됐죠? 교수대 덩쿨 5개 됐으면은 따끔딸기를 하나를 만듭니다. 이러면 됐다. 와, 수량 딱 맞췄다. 그죠? 15개, 5개. 야, 여기서 제작이 됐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거 하나 박자. 기본기술 피해. 악세사리에는 조잡한 핵을 박는 거고, 갑옷에는 루비 박으면 되죠. 갑옷에는 루비 박아가지고 피 채워주고, 액세서리에는 이거 박아가지고 방어도 올려주고, 무기는 기본기술 피해 이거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치명타 같은 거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장화다. 제발 붙어있어라. 우와, 뭐야 이게. 미쳤다. <laughs> 야, 형님들 이거 뭡니까? 장화 옵션 보세요. 피하기 시 1초 동안 이동속도 30% 부여. 이거는 조금 아쉽죠. 피하기 최대 충전 1 이게 떠야 되는데, 근데 장화의 순간이동 1에다가 서릿발 등급 1에다가 얼음갑옷 1에다가 모든 능력치 5 붙었습니다. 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내용이 뭐였냐면, 서버슬램 진행할 때 우리가 노멀하고 베테랑하고 드랍률이 저는 비슷하다고 느꼈었거든요. 지금 플레이해보니까는 이게 뭐 물론 델론블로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오히려 전설이 더 잘 나오는 기분이에요. 굳이 베테랑으로 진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진행을 할게요. 길 다니면서 형님들 그 터치가 되는 바위나 터치가 되는 그런 광석 더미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최대한 다 터치하면서 다니세요. 이 뭐 따끔딸기라든지 그런 덩쿨 같은 게 이 포션 업그레이드 하는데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보고 되도록이면은 주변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것들만 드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재밌게 보시면 됩니다. 뭐야 밑에. 밑에 뭐 생겼는데요 형님들? 이거 뭐야? 모여드는 군단 4분 후에 시작한답니다. 저기 일단 뛰어. 뭐지? 모여드는 군단 형님들 여기 케지스탄 4분 후에 모여드는 군단 시작한답니다. 비상비상 비상비상. 일단은 타임 어택은 늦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가면은 사람들이랑 강제 파티가 되기 때문에 가보는 중. 와, 아샤바 같은 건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월드보스인 줄 알았네.
준비할 시간이 필요.
설마. 아, 뭐야. 이게 왜 막혀있어.
준비할 시간이
지금 레벨 24입니다. 아, 와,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문 열어. 문 열어. 이러지 마. 로라스가 자기 말을 빌려줬냐고 물어보네. 여기 있다. 오, 뭐야. 말 열렸다. 그죠? 사막 이제 여기쯤 오니까 열리네. 사막 딱 도착해가지고 저거 이나리우스 연설 듣고 나니까는 그러니까 바로 열리네요, 말. 그냥 스토리만, 메인 스토리 라인만 쭉 밀다 보면은 그러면은 여기 사막 여기에서 줍니다. 말. 탈 것을 획득했다면 Z키를 눌러서 탈 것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탈 것을 탄 상태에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폭발적인 속도로 적사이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탈 것이 너무 많은 괴물에 둘러싸이면 겁먹을 수 있습니다. 이 막대가 가득 차면 탈 것에서 떨어집니다. 언제든 야수관리인을 방문해서 소환할 탈 것을 선택하고 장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Z키하고 스페이스 키로 이용하는 거네요. 오케이, 와, 말이 두 마리구만. 나는 얘로 하고 탈 것은 유니콘으로 해. 유니콘하고 노예품 오다리 하나 달고요. 갑시다. Z를 눌러서 소환해도 오! <laughs> 이야, 겁나 빠른데요? 뭔데? 스페이스 누르면 폭발적인 속도로 달린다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가요?
여기서는 불가능해.
아, 여기 안 되는구나. 눌러요. 이야, 우와, 대박. 겁나 빠른데요?
우와, 레전드네. 1번. 1번이구나, 1번. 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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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이거를 뛰어다녔단 말이야, 지금까지?
시간이 더 필요해.
이거 이렇게 되면은, 형님들, 더더욱 릴리트 제단은 말을 구하고 나서 해야겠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